확실히 바람이 부니까 입질이 좋아요. 아이고, 뭐 느났나요? 이게, 이게 그거요? 백두마리째. 어때요? <laughs> 낚시 좀 해요? 아유, 이제 그만 좀 나왔으면 좋겠네. 집에 좀 가야 되는데 이거 집에도 못 가고 환장하겠네. 아이고, 가 출근을 해야 되는데 이거. 아이고, 출근은 해야 되겠고 붕어는 계속 나오고 밥을 달라그러지 이거 환장하겠네. 자, 중계곡형 저수지. 네. 손맛 좋아요. 지네들이 먹는 거예요 그냥.
이거는 프로요, 프로.
아유, 뭔 붕이 떡밥을 잘 먹는 거지 지가 참.
다 프로.
이제 세 마리 잡았어요.
저 사장님 세 끼니 못 쉬어요.
앞에 두 자리 세 자리는 빼, 빼야죠.
사장님은 뛰기 정말 아니에요?
아니요,
저희 새벽에 왔어요.
어제 새벽에.
어제 새벽 오신 거예요?
네. 낚시를 그렇게 오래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둘 다 당구장을 해서요. 이게 새벽에 일 끝나고 와서 잠깐 하고 아침에 가는 거예요.
언제까지 계실 거예요?
저희들이요? 내일까지.
어, 일로 오셔야지 뭐람.
어우, 그럼 일로 오셔야 돼. 이게 지금 바닥에 대도 잘 나오고 뛰어도 잘 나오는데 바닥에서도 잘 먹어요.
아, 오시라고 그러지 말고 빨리 짐 싸요. 그리고 자리를 양보하세요. 자기만 잡았으면.
아, 이제 세 마리 잡았는데 뭘 자꾸 그래. <laughs>
그러면 사장님 언제 기다려 그래.
아, 제 밥하고 다 드려야지 뭐람. 고기 못 잡으셨다니까 제자리에 앉아서 하셔야지 뭐.
한 시간 내로 갈 거예요.
그럼 사모님 그쪽에 짧은 데 앉으시고 사장님 여기 조금 긴 데로 앉으시면은 손맛 봐요. 한 세 마리는 잡겠죠.
고기 필요하셔요?
아, 이거 어떻게 입이 아닌 것 같다?
어디요? 어허, 어허.
입이 아닌 것 같아. 아, 두 마리네. 입이 아니.
어디 누면 나와? 에?
두 마리라고요, 입이.
아, 밑에서 누가 껴주는 거 아니에요?
대박이다 진짜.
어허.
아우,
야, 뭐 이런 경우가 있냐?
팔 아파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봐서는 우리가 저, 저기 안에다가 잠수부를 하나 넣어놨어요.
피라미 잡는 것도 아니고.
적당한 타이밍에 껴주는 거예요.
예.
사장님은 유튜브 하시는 거예요?
예.
하긴 하는데요. 구독자가 없어요.
그냥 혼자 해, 혼자.
혼자, 혼자예요, 혼자.
유튜브 뭐 하시, 어, 뭔데요?
박카스짱과 떡붕어.
박카스 짱.
음.
가스짱 떡붕어요?
박카스짱과.
참붕어라고 하시지 왜 떡붕어요 또?
박카스.
아.